튀람. 오. 왜 이렇게 오늘 녹색을 많이 입고 왔지? 지난번에 그 사스올로한테 져서 그런가? 안녕하세요. 다시 들어오셨나요? 반갑습니다. 오늘 지금 라인업을 보니까 굉장히 기대가 덜 되는 라인업이긴 하네요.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네, 시간 잘 맞고. 태시야 가자. 아르나 무슨 뛰는 게, 아니 속도가 전혀 붙지를 않아. <laughs> 어떻게 뛰는 게 그냥 천천히 이렇게 가는 그런 느낌이야. 아니 왜 이렇게 불안해? 왜 이렇게 수비를. 전혀 뭐 경기 준비가 안 된 것 같은데 이거. 어야 뭐야? 아니 존모형 이게 이렇게 어려운 슛이었어? 야, 근데 어떻게 10분 다 돼가는 이 순간 동안 <laughs> 일방적으로 이렇게 밀리고 있지? 오늘 거의 백업 멤버 위주로 나왔는데 애들 손발 진짜 안 맞고. 아, 프라테시가 본인 성향은 알겠는데 프라테시 위치도 저렇게 잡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야, 오늘 크로스 왜 이러냐? 크로스 질이. 아니 바렐라 크로스하고 지금 비세 크로스 뭐야? 아니야 태시야, 너 그렇게 움직이면 안 돼. 아이씨. 아 진짜 프라테시가 이 팀에서 왜 주전이 안 되는지를 다 보여주고 있다 지금. 자 이거! 들어갔어! <laughs> 태시야. 그래 태시야, 역시 너는 한 건 해주는구나. 태시 욕한 게 좀 부끄럽지만 <laughs> 어쨌든 잘했다. <laughs> 태시야. 한 골 넣고 조금 풀려서 애들이 원래 이제 인테르가 잘하는 포지션 계속해서 이제 스위칭하는 그런 플레이들이 좀 나오고 있네요. 아, 오늘 수비는 진짜 못하네. 야, 이거 열렸잖아. 오우 좋다. 렐라야 잘 받고. 자 이거! 아 태시야 왜 이건 또 못 넣니? 아이고 렐라야 왜 그러니? 아이고 이거 오우.
CHIPOTLE 님 슈퍼채팅 6,800원 감사합니다. 찬우 형님 혹시 10대 시절 교련 수업 때 나무총 훈련 받으신 적 있나요?
나무총이 아니라 저희 땐 고무총이었어요. 고무로 만든 그 모형총. 교련복 입고서 총검술 배웠지. 제가 고등학교 1학년 때까지는 교련 수업을 이제 했었고 2학년 때부터는 폐지가 되면서 더 이상 이제 야외에 나가서 그런 식으로 교련 수업을 받는 건 없어졌어요. 야 이거 아르나! 야 아르나 방금 라보나 했지. 비니시우스는 되게 멋있었는데 아르나는 멋은 없다. 아 이거 오 골대!
와, 아니 슈팅각을 왜 이렇게 쉽게 내줘. 와, 이거는 씨, 진짜 운 좋았다. 씨. 전반 끝. 전반전 되게 불안했었고 오늘 인테르는 뭔가 조금 더 실험적인 그런 움직임들을 가져가는 것 같아요. 그러나 어쨌든 우린 또 프라테시의 딸깍으로 한 골을 넣었으니 이거 잘 지켜서 후반전에도 한 골 더 넣어서 좀 좋은 결과 얻었으면 좋겠네요. 근데 또 억하더라도 다르미안 빼고. 자, 후반 시작했습니다. 아이, 내 저럴 줄 알았어. 에휴, 아, 아르나 진짜 정리해야 되는데. 아르나 무려 1000만 유로 주고 사온 선수입니다. 아, <laughs> 진짜. 쟤를 130억을 줬어. 아이, 야, 어디다 차니? 야, 아유, 이거! 어우. 야, 정신 안 차려? 왜 이래? 오, 와, 골대. 아, 비색. 대시야, 대시야 가자. 아르나! 아이, 들어갔어? 오비야? 뭐야? 들어갔어? 그러고 보니 제가 정신이 나가지고 저걸 안 바꿨네. 야, 근데 이거 저건 뭐야? 잠깐만. 저거를 인테르 색상으로 안 하니까 두 골 났네. 클라선, 라우타로, 뭐 센시? 생성 선수가 한 다음에 어야, 뭐, 아우, 와, 이거 안 먹혔어. 씨. 이 먹힌 줄 알았다. 씨. 결국 사스올로전과의 차이는 하나입니다. 둠프리스가 있고 없고. 야, 와, 뭐야, 뷰캐넌. 야, 여기서 데뷔골을 넣는다고? 오, 이야, 뷰캐넌 좋았어. 자기도 약간 얼떨떨한 그런 표정인데. 뷰캐넌은 삼성에 있었던 투수 이름이기도 하죠. 예. 토로야, 하나 하자. 이야, 토로! 아우, 얼마만이냐 이게. 어? 얼마만이야. 야, 이거 튀람? 튀람까지? 자, 튀람 가자. 튀람! 예! 튀람! 한 두 골만 나눠서 <laughs> 사수올로 전에 넣지. 아이고. 나 이게 공이 어떻게 저렇게 가냐 근데. 칩샷으로 선택한 건 진짜 좋은 선택이다. 이게 결국 프로시노네가 오늘 경기력만 놓고 봤을 때는 계속해서 될 것 같았었거든.
한 골은 어찌저찌 나올 것 같으니까 이게 계속 좀 무리해서 선수들을 많이 공격 작업에 투입을 했는데 그게 거의 최악의 결과로 다가왔네요. 오유, 잘 막았다. 이게 프로시노네가 한 번씩 이렇게 승격을 해가지고 계속 그 시즌에 바로 강등당하고 그랬었거든요. 이번 시즌은 그래도 순위가 좀 높아서 잔류 하나라고 생각이 들었었을 텐데 지금 이 경기 이렇게 대패하고 나면 또 위험해지니까 그래서 팬들이 더 아마 그런 마음을 가지는 것 같네요. 사실 디프란체스코 감독은 되게 용기 있는 선택을 한 건데 그 용기 있는 선택은 이건 너무 좀 큰 결과로 다가왔네요. 이게. 경기 끝났네요. 이렇게 되면 프로시노네는 32점 그대로 머물게 되면서 우디네세가 지금 아직 한 경기를 덜한 상황에서 2점 차로 좁혀지게 됐고, 우디네세가 만약에 이긴다면 그러면 이제 이 32점짜리 팀들이 강등권으로 바로 내려가는 그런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지금. 일단 뭐 이 경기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 사실 인테르가 경기를 썩 잘 풀어나간 건 아니었습니다. 뭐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일단 기본적으로는 오늘 인테르의 멤버 구성 자체가 대거 로테이션을 돌려서 발을 많이 맞춰보지 않았던 그런 형태의 라인업이 나왔고 상당히 좀 실점 위기를 많이 겪었죠. 실제로 슈팅도 많이 내줬고 전반에 골대를 맞히는 슈팅도 내줬으니까 상당히 좀 불안했었는데 어쨌든 그때 실점을 하지 않고 넘어간 게 상당히 좋았었고, 디프란체스코 감독이 후반에 들어와서 전반에 어쨌든 간에 할 만한 경기를 했으니 전반의 기조를 버리지 않고 계속해서 끌고 왔었는데, 근데 이게 결과적으로는 용감한 선택을 했는데 아르나우토비치의 득점이 터지고 나서부터는 뭐 인테르가 완전히 이제 여유를 찾게 되니까 그때부터는 프로시노네가 조금 조급해졌던 것 같아요. 워낙 이제 많은 선수들이 그 해볼 만한데 해볼 만한데 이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조급해지면서 77분에 이제 뷰캐넌 슛이 들어갔었을 때 진짜 아마 프로시노네 선수들 의지가 많이 떨어졌을 것 같고, 그 뒤에 뭐 라우타로 골 터지고 뭐 튀람 골 터지고 이거는 뭐 부차적인 그런 거였던 것 같아요. 많이 봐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주말이니까 좀 푹 쉬시고 또 일어나서 좋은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방송 이만 종료할게요. 감사합니다.